감기 걸려가지고 마이크 들리나요?
네.
대전에서 왔습니다. 행정사무감사 모니터링은 대전 같은 경우는 2008년도, 9년도, 더 올라가면 한 96, 7년도부터 했던 것 같아요. 96, 7년도부터 사안별로 이렇게 모니터링 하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안 하고 있죠. 지금은 오히려 행정사무감사 감사를 당하는 입장입니다. 501이 뭔지 아시죠?
네.
네, 어쩌다 공무원이 돼서 평생교육진흥원, 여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이 있어요. 여러분들 거기 보시면 아마 평생교육진흥원 벨트가 있을 텐데 거기서 지금 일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 얘기가 다 맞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다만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원래 준비한 건 한 2시간짜리인 줄 알고 준비했다가 지금 행감 관련된 내용 위주로만 얘기할 텐데 짧아서 저하고 의견이 다름이 있다가 끝나고 질문 좀 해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까지 이렇게 질문 좀 다 답변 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행정사무감사 모니터링 팁 정도라고 이렇게 자세, 위의 자세 어떻게 준비하고 임해야 되는지 이런 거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대전 같은 경우도 행정사무감사 모니터링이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 초창기하고 지금은 상당히 세련돼졌고요. 지금은 뭐 크게 문제없이 그 담당자들이 들어가면 하루 종일, 이게 늦게 끝날 때는 막 오후 7시, 8시, 9시, 10시에 끝나는 경우 있어요. 세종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전도 그런 경우 있어요.
예, 작년에 그랬어요.
그러면 미쳐요. 저것들이 빨리 끝내야 되는데 집에는 못 가고 이렇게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그걸 왜 오전 오후 같은 사람이 하면 좋냐면 모니터링의 그 평가의 객관성 이런 측면 때문에 지속적으로 해줘야죠. 아까 뭐 질문하셨는데 우리 모니터링 요원들의 자세 되게 중요합니다. 거기 가서 열받는다고 막 얘기하면 안 돼요. 법적으로 <laughs> 얘기할 그 자격이 없어요. 일단 행감의 주인공은 시의원들이기 때문에 의원들이 잘하나 못하나 일단 그걸 하는 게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의 근본적 목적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이 행감이 왜 중요하냐? 우리 지방자치 욕 많이 하죠. 지방의원들 우습게 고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지역민의 삶의 질이 변화가 되려면 저는 지방자치가 정착이 돼야 된다고 봐요. 제대로 작동이 돼야 된다고 봐요. 그런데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의 지역민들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는데, 그렇지만 과연 그게 지방의원들, 정치인들만의 문제일까? 제가 요 앞에 중간에 하나 적어놓은 게 있어요. 프리드릭슨이라고 미국의 행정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얘기한 게 뭔 얘기를 했냐면, 위임 대리 받은 정치인의 의식 수준은 위임 대리해준 유권자들의 의식 수준과 별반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양반이. 미국에서도 저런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정치인들 욕 많이 하죠. 국회의원들. 결국 그 사람들 누가 뽑아줬어요? 우리 유권자들이 뽑아준 거예요. 우리 시의원들도 결국 지역민들이 뽑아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금 의회에 들어가고 활동을 제대로 하든 못하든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제대로 활동할 수 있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못한다고 욕하고 야유나 보내고 뭐 좀 잘하면 박수 정도 치고 이런 관객민주주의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참여해서 뭔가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냐. 유권자들의 관심이 크다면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시의원들의 역할도 아마 자연스럽게 커지지 않을까, 제자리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맞죠? 이 얘기는, 그죠?
예.
그런 점에서 저는 그 첫걸음이 이 모니터, 행정사무감사 모니터링이다. 이게 없어요, 지금. 여기 앉아 계셔야 되는데. 넘겨주세요 하려고 했더니 아무도 없네. <laughs> 권한과 책임은 시의원들만 갖는 게 아니고 우리 세종시민 33만 명, 세종시민 모두가 갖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디 범죄 심리학 관련 책 보다 보니까 이 이론이 있더라고요. 심리학 쪽에서는 기본 이론인가 봐요. 깨진 유리창 이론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차를 두 대 공터에 세워놔요. 두 대 다 본네트를 열어놓고요. 그 중에 한 대만 유리창을 깨요. 그랬더니 실험을 했어요. 24시간 안에 깨진 유리창에 차의 본네트 안에 있던 물건만 다 도둑맞더래요. 이거 실험을 한 거 유명한 실험이에요. 이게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사소한 문제도 방치하면 더 큰 문제가 된다 이런 거예요. 우리 지방자치 문제 심각하다고 얘기하고 결코 사소하지 않아요. 이거 더 방치하고 이거 내 문제 아니고 너네들의 문제야 이렇게 해버린다면 우리의 지방자치는 영원히 해결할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점에서 늦기 전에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기 선생님들 오셔가지고 모니터링이 뭔지도부터 좀 한번 해보자라고 노하우를 배우려고 이 자리에 오신 거라고 봅니다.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두 눈 부릅뜨고. 또 넘겨주세요. 참여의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 결국 나의 삶, 우리 가족의 삶, 우리 사회의 삶 이런 걸 변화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런 짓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여민주주의의 궁극적 목적은 물론 우리 사회, 우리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알아야죠. 그죠? 알아야 면장을 한다는 옛말이 있던 것처럼 저는 그 말이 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예, 넘겨주세요. 안 넘어가. 그 시작이 바로 우리 행정사무감사이지 않을까. 넘겨주세요. 지방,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지방의원의 입장에서 행정사무감사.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의회 의원의 활동의 꽃이라고 얘기해요. 1년 중에 여러 중요한 역할도 있지만 요 시기만큼 중요한 역할이 없습니다. 세종은 요때 하죠? 5월에 해요? 원래? 대전은 10월, 9월에 합니다. 이게 지방 정부마다 대체로 다르고요. 대부분이 아마 하반기에 해요. 근데 대전이 정상이 아니라 세종이 저는 정상이라고 항상 주장을 했었어요. 예전에 NGO 있을 때도 대전시 보고 행정사무감사를 좀 자유롭게 하든지 위원회별로 하든지 아니면은 상반기로 옮기자. 왜 그러냐면 하반기 행정사무감사 끝나자마자 2020년 예산 편성에 대한 검토를 해요. 이게 시기적으로 되게 문제가 있어요. 문제 지적을 했으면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 대안에 대한 충분한 검토를 한 후에 예산 편성과 관련해서 논의를 하든 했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상반기 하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지방의원 입장에서 행정사무감사는 뭐냐? 첫 번째는 단체장의 일방적 독주와 전횡을 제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이 실제 맞아요. 이때 아니면 의원들의 목에 힘들어갈 기회가 별로 없어요. 평상시는 지역 주민들한테 꾸벅꾸벅 이렇게 아부만 하다가 요때 좀 힘 좀 쓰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게 나쁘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만 독주와 전횡을 제어하는 좋은 의미도 있다. 사업 추진 상황과 적합성 여부 등을 총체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요. 예산 심의를 위한 예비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기회. 예산은 정책 기획이나 정책의 판단을 통해서 예산이 편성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예비적 지식 없이 예산을 편성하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검토할 수도 없죠. 뭐가 문제가 있는지 알아야 이 예산이 적합한지 부적합한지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그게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거고요. 조례 제정과 개정에 필요한 입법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요. 민원의 적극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또 핵심 현안과 시대적 과제 해결을 위한 정책을 제시하고요. 또 계층 편향적, 역차별적 정책 수립 요구를 통해서 불균형 문제 해소할 수도 있죠. 아마 세종 같은 경우도 여기 신도시하고 저짝 조치원 그런 읍면 지역 간의 불균형 문제가 아마 행정사무감사 때마다 나올 거예요.
읍면 지역.
그죠? 이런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기회다. 따라서 우리 지방의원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우리가 모니터링의 상당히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넘겨주세요.
지역 주민 또는 우리 감시자 입장에서 행정사무감사는 뭐냐? 짧은 기간에 시정 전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모니터링 들어가 보시면 많이 배워요, 실제로. 맞잖아요, 그죠? 의원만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도 감시자 입장에서 배울 수 있다. 그리고 관료와 단체장 중심의 일방적 독주와 전횡을 파악할 수 있다. 물론 의원이 파악하죠. 그렇지만 의원은 유권자 또는 NGO 또 시민사회의 다양한 이해와 요구를 수렴해서 같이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된다. 시의원들의 의정활동에 대한 자세와 역량을 검증할 수 있고요. 사업 추진 상황과 적합성 여부 등을 파악할 수 있고요. 세종 예산이 보니까 2조 가까이 되는데 2조 중에 예산이 엄청 다양하잖아요. 이런 정책의 적합성, 정책이 타당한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러면서 지방의회 모니터링을 위한 예비 지식을 우리 유권자들도 같이 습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지방의회와 공조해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지금 세종의 가장 큰 현안은 뭔가요? 행정수도를 위한 청와대 인조라 그래야 돼요? 뭐라 그랬어요? 청와대와 국회를 여기다가 만드는 게 또 핵심 현안이기도 하잖아요. 또 여러 가지 그 환경 가치와 관련해서 충돌 문제 이런 걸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을 우리 입장에서 정책을 제시하고 대안도 만들어내고 요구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판단이 듭니다. 예, 넘겨주세요. 그래서 행정감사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법적으로도 충분한 근거가 있다 이런 생각이 있고요. 대전 같은 경우는 오래전부터 했습니다. 지방자치가 1992년도에 반쪽 지방자치가 됐었죠. 그때 의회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간헐적으로 또는 분야별로 모니터링을 하다가 2009년도부터 2010년도부터 그 행정사무감사 모니터링을 위한 대전 네트워크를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전은 베스트 의원을 뽑아요. 위원회별로 한 명씩. worst는 뽑지 않습니다. 안 뽑는 이유는 다 배경이 있는데요. 일단 이 행정사무감사와 관련해서 의회 의원의 동기부여 또는 의원의 역할 이런 것들을 좀 독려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문제 제기는 다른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니터링 하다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 별도로 보도자료를 내서 문제 제기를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하고요. 결론적으로 worst 의원 이런 것들은 하지 않고 있다. 그거는 뭐 지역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일정 부분 세종시 의회하고 시민사회단체가 협업을 통해서 모니터링 하는 거거든요. 이 근본 목적은 집행부의 독재와 전행, 문제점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의회를 문제 제기하는 게 근본 목적이 아닌 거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격려하는 차원에서 베스트 one을 뽑아서 이렇게 상도 주고 칭찬하는 것이 우선돼야 되지 않겠나 이런 판단이 듭니다. 네, 넘겨주세요. 행정사무감사의 법적 권한은 지방자치법 36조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의회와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권을 부여하고 있고요. 세종특별자치시 포함해서 광역시도일 경우는 10일, 시군구, 기초일 경우는 지금 7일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10일간 연속적으로 휴일, 공휴일 이런 거 빼고 10일 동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료 요구권, 증인 채택 이런 거는요, 국회의원하고 동일해요. 대전에서 예전에 한번 문제가 된 게 한 트럭분의 정보공개를 요청해서 문제된 적이 있어요. 왜 국회의원들도 세종특별자치시에 무슨 정보와 관련해서 한 트럭에 해당되는 걸 요구해요. 그러면 공무원들 어떻겠어요? 속 뒤집어지는 거죠. 이제 맨날 며칠 그 정보 자료 준비한다고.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은 국정감사 때 국회의원이 갖고 있는 권한하고 거의 유사하게 지금 권한을 주고 있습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증인 거부 및 불출석 시에는 고발하거나 과태료 500만 원, 500만 원 적은 것 같죠? 상당히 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보고 증인 채택했는데 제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의회 의장 의결로 과태료 처분할 수 있는 거예요. 고발하면. 상당히 크다 이렇게 언급할 수 있죠. 다만 국정감사는 통치행위의 일환이고요. 행정사무감사는 행정소송 대상이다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넘겨주세요. 근데 글자 잘 보여요?
네.
네. 다행입니다. 행정사무감사의 방법 및 범위입니다.